아브라함은 장정 318명을 거느리는 부자요 족장이었습니다. 그런데 왜 가나안 땅을 사지 않았을까요? 돈이 없어서? 아닙니다. 놀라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째, 신앙의 자존심입니다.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죠. 아브라함은 내 돈으로 앞당겨 사버리는 불신앙을 저지르고 싶지 않았습니다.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를 선택한 거죠. 둘째, 정치적 독립입니다. 땅을 산다는 건 왕에게 세금 내고 전쟁에서 군대를 보내는 신하가 된다는 뜻이죠. 아브라함 가문은 오직 하나님의 통치만 받기 위해 어떤 왕에게도 속하지 않는 중립국의 삶을 고수했습니다. 셋째, 믿음의 뿌리 전략입니다. 땅은 안 샀지만 딱 한 곳, 무덤으로 쓸 막벨라 굴을 샀습니다. 시세보다 10배 비싼 약 14억 거금을 주고 샀습니다. 우리 가문은 죽어서도 가나안을 떠나지 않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겠다는 증거였습니다. 믿음의 족장 아브람, 이삭, 야곱은 가나안을 지켰고 그들을 통해서 마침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.